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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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 드리는 말씀이지만 건강 조심하시고 예방수칙과 거리두기 꼭 지켰으면 합니다. 지난주 블로그 대문 정신없이 강의를 진행했는데 오늘 홈페이지 같은 블로그는 2주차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블로그 카테고리 만들기, 키워드 만들기, 검색엔진최적화기법, 그리고 포스팅하기, 블로그 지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SNS 활용 6-2장 홈페이지 같은 블로그 만들기 넘버 2가 되겠죠. 자, 여러분들이 블로그 기억나시나요? 여러분들 블로그 제작하는 거 제목 다 만들었고, 여러분들의 블로그 주소는 여기 있어요. 여기 blog.naver.com/ 여러분들의 아이디 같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단 크롬을 띄우시고 여기다가 여러분들의 아이디 blog.naver.com/ 여러분들의 아이디 치시면은 여러분들이 지난주에 만든 블로그가 보이시죠? 여기서 로그인 누르셔가지고 여러분들의 지금 아이디를 치시면 되겠죠? 이제 들어오시면은 내 메뉴에 있는 콤보를 누르시면은 관리라고 보이세요. 보이시죠? 두 번째 관리라고 보입니다. 관리 누르면은 이렇게 블로그 정보라고 나옵니다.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지난 시간에 만들어놨던 블로그 이름, 별명, 소개글 작성하면 되겠죠? 먼저 여러분들의 블로그 이름, 내가 블로그 이름을 안 정했다 그럼 이렇게 하시면 되고, 여러분들이 블로그 이름을 정했으면은 블로그 이름 정한 걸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별명, 닉네임 있죠? 닉네임 뭐라고 쓰라 그랬어요? 교수, 명장, 선생, 도사, 셰프, 뭐 족구를 잘한다 그러면 별명은 족구도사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 블로그에 대한 간단한 소개글, 성공회대 박경호 블로그는 성공회대를 다니고 있는 박경호, 제가 성공회대를 생활하는 모든 모습을 포스팅하기 위해 만든 블로그입니다. 저의 경험, 저의 스펙, 저의 포트폴리오, 저의 동아리 등 제가 대학 생활하면서 미래의 저를 상상하면서 만드는 저의 소셜미디어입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써도 되겠죠, 그쵸? 그 다음에 주제, 내가 영화다, 미술이다, 디자인이다, 음악이다, 디자인이다, 애완 반려동물이다 선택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요 블로그 프로필 있죠. 블로그 프로필은 여러분들이 등록해 주시는 게 좋겠죠. 여러분들의 사진 등록 누르셔서 여러분들의 사진을 아니면 여러분들을 상징하는 그런 내용들을 올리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요거는 모바일, 여러분들 스마트폰에서 봤을 때 뜨는 커버 사진이에요. 이것도 여러분들 직접 만드셔가지고 여기 등록을 해주시면 됩니다. 얘 사이즈는 얼마로 하라 그랬어요? 320, 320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건 이제 사업자인 경우만 진행을 하면 되고, 다 작성이 됐다 라고 생각하면은 확인을 누르시면 됩니다. 정보가 반영되었습니다. 나오죠? 그럼 됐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블로그 정보는 이렇게 된 겁니다. 개인 도메인으로 블로그를 연결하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개인 도메인을 등록하면 됩니다. 개인 도메인 등록 사이트는 여러 가지가 있다고 얘기를 했는데, 검색하기 가장 좋은 사이트는 whois.co.kr이고, 그 다음에 등록은 여기가 가장 쌉니다. 따따따 ubi.co.kr. 그래서 여러분들 도메인 1년 도메인 비용이 한 10,000원 정도, 여기는 한 23,000원 정도 이렇게 들어가니까 도메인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우비에 가서 등록을 하시면 돼요. 요 우비라는 사이트에 들어가서 도메인을 등록한 다음에 my page에 가시면은 여기에 forwarding 서비스라고 했어요. Forwarding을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호스팅이나 forwarding을 설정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lrparty.kr에다가 자, forwarding을 설정 한번 해보겠습니다. 설정 누르면은 여기 제목이 나와요. 성공회대 홍길동 사이트가 되겠죠. 그 다음에 주소 blog.naver.com/snsmba 이렇게 하면 되겠죠. 유동 forwarding, 고정 forwarding인데 유동 forwarding은 서비스 안 되는 게 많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도메인 주소가 바뀔 때마다 바뀌어지는 게 유동 forwarding, 고정되는 게 고정 forwarding. 근데 이거는 유동 forwarding 안 되는 사이트가 되게 많으니까 고정 forwarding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저장을 누르시잖아요. 확인 누르면은 자, 여기 lrparty.kr이라고 하는 게 forwarding이 지정이 됐죠. blog.naver.com snsmba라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돼요? 여기 있는 것처럼 lrparty.kr이라고 치면 되겠죠. 눌러서 lrparty lrparty.kr 이렇게 치면은 어떻게 돼요? 내가 지정한 블로그를 이렇게 화면이 뜨죠. 네, 맞추시면 되고, 그리고 기본 에디터를 스마트 에디터로 쓸 거냐, 스마트 에디터 2 이걸로 쓸 거냐. 콘텐츠 공유를 누르면은 여기 나오죠. CCL이라고. CCL이 뭐라고 얘기했어요? Common Create License. 그래서 뭐라 그랬어요? 저작권이라 그랬어요. 저작권. 그래서 이 저작권은 무조건 사용으로 체크를 하셔야 돼요. 사용. 그래서 내가 올린 컨텐츠가 영리를 목적으로 이용하는데 허락을 할 거냐, 허락하지 않을 거냐, 저작물의 변경 또는 2차 저작권을 허락할 거냐, 허락하지 않을 거냐, 동일한 조건을 적용하는 거 허락할 거냐. 여러분들이 저작권을 사용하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 허락하지 않음, 허락하지 않음에 해놓는 게 좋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구글에서 검색할 때 사용권 허락이 요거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요거에 의해서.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자동 출처. 자동 출처 사용하는 게 좋겠죠. 마우스 오른쪽 버튼 금지 설정. 여러분들 잘 아시죠? 내 블로그에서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이렇게 긁어가는 거. 사용하겠다 안 하겠다 사용해 놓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자동 재생 설정이라 그래가지고 음악 파일을 연결하게 되면은 자동으로 재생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경우가 있는데 요거는 사용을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왜 안 하시는 게 좋냐면 회사에서 아무 생각 없이 내 블로그 사이트에 들어왔는데 갑자기 음악 소리가 났다. 그럼 회사 직원들 어떻게 되겠어요? 그럼 반드시 뭘 해줘야 돼요? 확인을 눌러 주셔야 됩니다. 여기서 할 거는 요 정도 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꾸미기 설정으로 들어가시면은 여러분들 여기 이제 스킨은 블로그의 디자인이라 그랬어요. 내가 디자인 할 수 있으면 직접 디자인 해주는 게 좋고, 아니면 여기서 제공해 주는 게 좋다고 얘기했는데, 지금은 누구나 사진을 편집할 수 있으니까 이건 사용하지 않습니다. 메뉴 글 동영상 관리입니다. 누르시면은 이게 이제 가장 관리의 핵심이 된다고 얘기할 수가 있는데, 자, 여러분들 블로그라고 하는 거 있죠? 블로그라는 거 한번 눌러보세요. 이 블로그가 실제 카테고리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지난 시간에 카테고리를 만들자라고 얘기했죠? 요거 만들자 그랬죠? 요거 카테고리를 어떻게 만들기로 했어요? 자, 1번 카테고리, 2번 카테고리, 2번 안에 서브 카테고리 5개, 그 다음에 3번 카테고리, 4번 카테고리, 5번 카테고리, 6번 카테고리, 7번 카테고리 이렇게 만들기로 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카테고리는 우리 컴퓨터로 얘기하면 폴더라 그랬어요. 폴더, 폴더. 그리고 실제 포스팅은 카테고리 안에 있는 파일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폴더를 최소한 이렇게 7개. 여러분들 잘, 뭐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게 있으면은 그대로 하시면 되고, 아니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총 11개의 카테고리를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카테고리를 만들면 될 것 같아요. 카테고리 만들 때는요, 여기 전체 보기에 놓고 카테고리 추가를 누르시게 되면 바로 카테고리가 만들어집니다. 1단계 카테고리. 그래서 나의 소개 만들고, 또 여기 가서 전체 클릭하고 카테고리 추가 누르면은 대학생활, 대학생활에 1학년, 2학년 있다 그랬죠? 대학생활, 그 다음에 전문정보, 이렇게 봉사활동인가요? 봉사활동 치면 되는데, 여기 대학생활 안에 1학년, 2학년, 3학년 있잖아요. 그럼 여기를 클릭한 다음에 카테고리 추가를 하게 되면 이렇게 서브 카테고리가 만들어집니다. 1학년, 그 다음에 또 다시 여기 클릭해서 카테고리 추가하게 되면 2학년, 또 여기 클릭해서 카테고리 추가 3학년, 여기 눌러서 카테고리 추가 4학년, 이렇게 추가를 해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나의 소개, 대학생활, 동아리 카테고리 추가해서 동아리 활동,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는데, 자, 여기 카테고리, 여기서 카테고리명을 바꿀 수도 있고요. 카테고리 옆에 글 개수 있죠. 표시할 거냐 말 거냐를 물어보는 거예요. 클릭하게 되면은 카테고리 글자가 나오면 여기에 숫자가 들어가요. 이렇게 숫자가. 포스팅한 숫자가 별로 없을 때는 얘를 안 해주는 게 좋겠죠. 근데 이제 어느 정도 포스팅한 숫자가 많아지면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고, 공개 설정, 이 카테고리를 공개할 거냐 비공개할 거냐를 물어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주제 분류, 주제 분류는 선택해 주는 게 좋아요. 이제 글 보는 게 블로그형이 있고 앨범형이 있어요. 블로그형은 저와 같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걸 블로그형이라 그래요. 이런 식으로 글이 좀 많이 나오는 거 있죠. 요거를 블로그형이라 그러고, 여기 글이 없고 이렇게 사진으로 주로 만들어지는 거 있죠. 그거를 앨범형이라 그래요. 젊은 친구들은 앨범형을 좀 많이 사용하더라고요. 여러분들 블로그가 신문 같은 느낌이 나고 싶으면은 블로그형, 여러분들의 블로그가 사진 위주의 블로그로 만들고 싶다 그러면 앨범형으로 선택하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앨범형일 경우 정방형이나 원본 비율이냐 이렇게 물어보는 건데, 그 이제 목록, 이 목록들을 쭉 열어줄 거냐 닫을 거냐, 만약에 목록을 열을 때는 안에 있는 내용을 몇 개씩 보여줄 거냐, 요거에 대한 내용이에요. 처음에는 목록을 닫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별로 안 썼을 때니까. 근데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포스팅을 많이 했다 그러면 그때 목록 열기를 해주고, 서브 카테고리가 있을 때 이걸 접을 거냐 펼 거냐를 알려주는 거니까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블로그에서 이 카테고리를 기본적으로 보여줄 거냐 라고 하는 건데, 사실 이거는 거의 안 쓰고 주로 뭘 쓰냐면요, 프롤로그라고 하는 걸 써요. 프롤로그. 그래서 요거는 신경 쓰지 마시고, 이제 요렇게 보이는 거 있죠? 요렇게 멋있게 보이는 거는, 신문처럼 보이는 거는 프롤로그라고 하는 걸 지정해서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요거는 사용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다 만들어졌다. 그럼 확인을 눌러 주시면 돼요. 그러면 카테고리가 설정이 됩니다. 페이지당 글은 한 개로 써주시는 게 좋아요. 나중에 이제 page view라고 하는 게 있는데, 그 page view가 많이 일어나면 블로그 지수가 높아져요. 그런데 페이지당 글이 3개로 돼 있으면 3개의 글을 봐야지만 page view가 일어나요. 그래서 다른 사람이 내 블로그 지수를 높이려고 하면은 페이지당 글을 한 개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 됐으면은 그거에 대한 카테고리가 내가 만든 카테고리 보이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상단 메뉴 설정이라는 게 있어요. 예, 보이시면 여기 메뉴 보이시나요? 여기 이 메뉴를 내가 카테고리별로 설정하는 거를 상단 메뉴라고 이야기합니다. 상단 메뉴 설정은 내가 총 4개를 설정할 수 있어요. 이렇게 4개를 설정하고 나면 더 이상 설정을 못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상단 메뉴를 집어넣고 싶으면은 여러분들 아마 처음이니까 이렇게 돼 있겠죠. 그럼 여기 쭉 내려와서 여기 대학생활을 선택하고 1학년, 2학년, 3학년, 동아리 활동, 이렇게 여러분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4개의 카테고리만 선택해서 확인을 누르게 되면 어떻게 돼요? 아까는 뭐라고 돼 있어요? 유머와 일상, 회사 소개, 최선생, 뉴스와 이렇게 돼 있죠? 다시 한번 볼까요? 여기 어떻게 됐어요? 대학생활 보이시죠? 대학생활 1학년, 2학년, 3학년. 여기 프롤로그 블로그 옆에 만들어지는 거를 뭐라고 얘기한다? 상단 메뉴라고 얘기한다. 프롤로그를 설정하라 그랬어요. 프롤로그를 사용으로 해주시고 이 프롤로그를 대표 메뉴로 설정을 하게 되면은 저처럼 이런 블로그가 만들어진다 그랬어요. 자, 그러면은 일단 여러분들이 이렇게 프롤로그를 사용 후 대표 메뉴를 설정한 다음에 여기서 프롤로그 관리 들어가셔도 되고 여기 프롤로그로 가셔도 됩니다. 이렇게 선택한 다음에 일단 확인 눌러 주셔야 돼요. 반드시 확인 눌러 주시고 나서 여기 프롤로그 관리나 여기 프롤로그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이제 프롤로그 설정하는 방법이 나와요. 자, 프롤로그는 뭐냐면은 여기 같이 한번 그림을 보겠습니다. 이제 프롤로그가 글 강조형이 있고 이미지 강조형이 있어요. 글 강조형은 여기 있는 것처럼 이렇게 글이 많이 나와 있죠. 글이 많이 나와 있는 거를 글 강조형, 글 없이 요 사진만 이렇게 나와 있는 거를 이미지 강조형이라고 해요. 거의 다 사진이 많죠. 여기 사진 많이 나오고 사진 많이 나오고 사진 많이 나오고 거의 사진으로 도배를 하고 글은 조그맣게 나온 걸 이건 이미지 강조형. 이 글 강조형은 글이 쭉 나와 있어요. 이렇게 대충 제목 같은 거 이런 것들이. 신문 같은 블로그를 만들고 싶으면 글 강조형이 좋고 이미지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면 이미지 강조형이 좋습니다. 그래서 내용은 다 똑같습니다. 여기 메인 목록은 뭐냐면 제일 위에 뜨는 겁니다. 제일 위에 뜨는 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메인 목록이라고 얘기하고, 메인 목록을 뭘로 할 거냐, 뭐 1번, 2번, 3번, 4번, 5번 블로그 전체 쓴 거 있잖아요. 이 전체 쓴 거를 순서대로 보여주겠다는 거야. 요게 1번, 요게 요거밖에 없다 그러면 요게 7번이 되겠죠. 6번, 5번, 4번 아니지, 잘못했다. 요게 오늘 쓴 거, 이건 어저께 쓴 거, 이거는 그저께 쓴 거, 매일 하루에 하나씩 쓴다 그러면 요건 그끄저께 쓴 거, 요거는 그끄그저께 쓴 거, 그끄그저께 쓴 거, 이 순서대로 보여지는 거예요. 최신 게 여기로 오는 거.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대학 생활에 대한 카테고리가 보여줬으면 좋겠어 라고 할 때는 여기 변경을 눌러 가지고 요거를 선택해 주시면은 이게 바뀝니다. 여기 1번 있죠? 1번. 여기 있는 이 1번이 카테고리 어떤 거? 대학생활 안에 있는 포스트 중에서 요게 제일 최신 거, 오늘 거, 이거 어제 거, 그제 거, 그끄제 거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예요. 대학생활 카테고리 안에 있는 것 중에서 요 메인 항목은 대부분은 전체로 해주고, 내가 특정하게 어느 카테고리만 집중적으로 부각하고 싶다라고 할 때는 카테고리를 지정해 줍니다. 그리고 요 이미지 목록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이미지만 순서대로, 그래서 요걸 갖다가 내가 원하는 대로 요것도 눌러 가지고 전체를 누르게 되면은 이 전체 순서가 이렇게 이미지로, 여기 이미지 요거 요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여기 이미지로 이렇게 쫙 보여주는 겁니다. 이렇게 이미지로. 그래서 근데 이제 이 메인 얘를 전체로 했기 때문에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카테고리별로 넣어줘요. 이 4번은 메모장인데, 메모장은 이제 방명록이라고 얘기하는데 이건 사용을 안 하는 게 좋습니다. 메인 목록은 전체 보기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미지 목록하고 글 목록 요 세 개까지 해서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주시고, 요거에 걸맞는 카테고리를 선정해 주시면 돼요. 순서를 글 목록을 위로 올리고, 그쵸? 글 목록이 위로 올라갔죠? 이미지 목록이 밑으로 내려왔죠? 이 순서를 바꿀 수가 있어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이 노출수는 눌렀을 때 여기 보면 어떻게 돼 있어요? 한 줄, 두 줄, 세 줄 이렇게 돼 있죠? 이 세 줄을 쓰겠다는 거예요. 이미지 목록은 몇 줄을 쓰겠다? 여기대로 하자면은 얘는 몇 줄로 돼 있어요? 얘는 이미지 목록도 세 줄로 돼 있는 거죠. 이렇게 세 줄로. 그 다음에 글 목록도 이렇게 세 줄로 돼 있는 거죠. 글 목록도 세 줄로 돼 있고. 블로그를 처음 할 때는 가장 작은 숫자를 써주시는 게 좋아요. 메인 목록은 세 줄, 이미지 목록은 한 줄, 그 다음에 글 목록은 한 줄. 초창기는 이렇게 써주고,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포스팅이 올라갔다 그러면 그때 요거를 적절하게 저처럼 세 줄, 세 줄, 세 줄 해준다든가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 이것도 똑같아요. 클릭하고 이거 체크해서 쓰겠다 안 쓰겠다 뭐 체크할 수 있는 거죠. 요거 안 써주면 체크 안 나옵니다. 이 화면에 요거만 나옵니다. 메인 화면만. 상단 메뉴 먼저 아셨죠? 그쵸? 그 다음에 블로그 아셨고, 이 메모 게시판은 사용 안 하는 게 좋다 그랬어요. 사용하지 마시고 프롤로그 설정해 주시면 되고, 여기 이제 블로그 시 질문이라고 있어요. 요거는요 배달 중지를 해 주시면 되고, 나머지는 뭐 큰 문제 없는 것 같아요. 기본 정보 설정해 주는 거하고, 여기 메뉴 글 동영상 관리에서 카테고리 만들고, 그 다음에 상단 메뉴 설정하고, 그 다음에 프롤로그 관리해주고, 요 정도만 하면요 웬만한 블로그 전문가들의 수준의 틀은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요. 이어서 블로그 포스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블로그 포스팅은 여러분의 사이트에 가서 내 메뉴에 가서 글쓰기를 누르면 됩니다. 글쓰기 눌렀을 때 이렇게 나오는 친구들이죠. 이렇게 나오는 친구들은 블로그 포스팅이 2.0 버전이 있고 스마트 에디터 버전이 있어요. 요거는 이제 스마트 에디터 버전인데, 요거를 사용하기보다는 우리가 2.0을 먼저 활용해 보고 나서 이걸 사용하게 되면 쉽게 이해가 갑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는 방법은 뭐냐면은, 여러분들 여기 뒤로 가셔가지고 여기 내 메뉴에 가서 관리에 가시면은 여기 기본 에디터 설정 있죠? 기본 에디터에서 스마트 에디터 1, 요 베타 버전 요거는 스마트폰에서 주로 사용하는 에디터고, 실제 PC에서 사용하는 거는 얘로 선택을 해 주시는 게 블로그에 대한 특성을 좀 이해할 수 있어서, 그래서 맨 처음에는 요걸로 어느 정도 사용해 보다가, 그리고 PC에선 이게 훨씬 편합니다. PC에서는 이게 편하고 스마트폰에서는 이게 편하니까 PC에서 사용할 때는 스마트 에디터 2.0으로 설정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스마트 에디터 2.0으로 설정한 다음에 그 다음에 확인을 눌러 주시면은 여기 그러면은 내가 블로그 글쓰기 있죠? 내 메뉴에서 글쓰기로 들어간 경우 요런 식으로 스마트 에디터 2.0이 나옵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서 사용을 해 보시고 나서 여기 스마트 에디터 1으로 가시는 게 저는 좋을 거라고 조언을 해드립니다. 여기서 글을 쓸 때는 어떻게 한다? 일단 게시판을 눌러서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카테고리 있죠? 내가 1학년이다. 1학년 눌러 카테고리, 우리가 정해놓은 카테고리에 글 제목을 쓰는 겁니다. 네. 성공회대 길동 1학년 SNS 리포트 #1 뭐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컨트롤 C 눌러가지고 제목에 썼던 거 한번 더 붙여주고 글씨를 쓰면 됩니다. 예, 안녕하세요. 성공회대 홍길동입니다. 오늘은 뭐 어쩌고 저쩌고. 그래서 여기에 사진 집어넣고 싶으면 클릭해서 사진을 넣으시면 되고, 내 PC에 있는 사진을 만들어 놨던 거 뭐 올리면 되겠죠. 여기서 순서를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이렇게 뭐 나오는데요. 순서 바꿔서 올리기 누르면은 올라갑니다. 순서가 정해졌죠. 사진 올리고 그 사진 사이에다가 글자를 쓰면 되겠죠. 여기 동영상 넣고 싶다 그러면 클릭하셔가지고 엔터 치시고 동영상 넣어주면 되겠죠. 동영상 넣어주면 되고, 파일 선택, 동영상이 있다.